인간은 양이고 귀신은 음이에요. 화류계 쪽으로 자꾸 빠지는 거예요. 귀신이 그만큼 쉽게 접하기 쉬, 쉬운 사람이에요. 진짜로. 남편한테 좀 맞고 살아요.
마마님, 귀문관살에 대해서 한번 컨텐츠를 만들어 볼까 하는데.
네. 귀문관살이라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들어본 사람도 있을 거고 이게 도대체 어느 나라 말이야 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왜냐면 이 귀문살이란 거는 쉽게 아는 사람만 알지 모르는 사람은 전혀 해당되는 사항이 없는 게 편하게 얘기할게요. 인간은 양이고 귀신은 음이에요. 음기가 많은 걸 귀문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자가 음기가 많고 이런 사주를 가지면 어디로 가요? 화류계 쪽으로 자꾸 빠지는 거예요. 어, 음기가 많고. 그러니까 귀신이 그만큼 쉽게 접하기 쉬, 쉬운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걸 이제 귀문살이라고 해요. 그래서 일반인이 신은 안 받았는데 귀문살이 강한 사람은 이 너는 무엇을 보냐고 물어볼 때가 있어요. 너는 밤에 뭘 보니? 라고 물어보면 귀신 봐요 라는 사람이 있어요. 진짜로. 그게 이제 귀문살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귀문살은 어린아이들부터 있는 사람이 있고 기도를 통해서 또 이게 열리는 사람이 있어요. 귀문이. 어, 그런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귀문살은 쉽게 얘기하면 귀신을 볼 수 있는 사람을 갖다가 그 귀신 보는 사람 누가 제일 세게 들어오냐? 음이 많은 사람. 음은 뭐라고요? 귀신. 사람은 뭐라고요? 양. 귀신은 음. 그래서 어, 이렇게 이 음기가 세버리면은 그걸 또 잡을 사람은 또 뭐겠어요? 양. 양기가 센 사람. 양기 센 사람, 음기 센 사람이 다 따로 있어요. 어, 음기 센 사람의 이 행동, 양기 센 사람들의 이 행동, 다 이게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무턱대고 왜 여자들이 이렇게 화류계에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신 분들 있죠. 그분들은 이렇게 음기가 세신 분이고 그분들은 귀문관살에 쉽게 접하는 사람들이라는 거. 귀신이 쉽게 오고. 그래서 상가집을 가면 어떻게 해요? 유난히 타는 사람 있죠. 그런 사람이 이제 이 귀문살이 센 사람들이에요. 내 사주에 이게 세, 많은 사람들이에요. 그래 버리니까 자꾸 상가집 갔다 오면 아파요, 어지러워요. 그러니까 귀신이 만만하게 보는 살이에요, 귀신들은. 음, 그래서 그런 분들은 조금 이 살을 좀 풀어야 돼요. 일반인으로 사실 거면. 근데 이제 이게 좋은 쪽으로 또 발달되는 사람이 있어요. 귀문살 있는 사람은 일단 머리가 좋다는 소리예요. 음기가 센 사람은 머리가 빨라요. 촉이 좋아요. 여러분들 촉이 좋고 또 직성이 세다 그래요. 무속인들이 그래. 너는 직성이 세다. 너는 우리처럼 이, 이 꿈자리도 잘 맞고 이, 이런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예술 쪽으로 빠져버리면 또 훌륭한 사람이 돼요. 음, 음악, 음악 쪽이나 이런 쪽 예술 쪽으로 빠져버리면 이 음기 그쪽으로 빠지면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잘 활용하는 거예요. 그 언젠가도 했지만 요 앞편에 살 잘 활용해보려고 내가 훌륭한 사람이 될 거냐. 내가 훌륭하지 못하고 나는 음기가 많아서 술집 될 때 인정하면 안 되죠. 인정하시면 안 되죠. 여기서 이겨내셔야죠. 그렇게 정리를 하셔야죠. 그래서 귀문관살은 무엇이냐고 물어보면 귀신을 쉽게 볼 수 있는 살이라는 거. 사주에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거. 그래서 음, 무속 선생님들이 이렇게 보면은 얘는 벌써 사람이 귀문이 열렸다, 어, 귀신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살이다, 왔다 갔다 하는 문이다, 이 소리예요. 음, 그래서 항상 사람은 양이고 귀신은 음이다, 이 소리고요. 그리고 이제 또 양기가 강한 사람, 양기가 강한 사람 또 뭐가 있냐면요, 주로 남편한테 좀 맞고 살아요. 이 양기가 강한 사람은 강한 여자가 있어요.
양기가 강한 사람이
양, 음기가 말고 오히려 반대로 양기가 강한 사람들은요, 눈이 큰 사람들이 확률적으로 그래요. 연예인들도 보면 눈이 큰 사람, 이건 또 다른 얘기예요. 또 연예인들 나 저기 하면 안 돼. 뭐 예를 들어서 막 문근영 같은 사람들 눈이 크잖아. 예를 들어서 이런 사람들은 양기가 강한 사람이죠. 외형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근데 양기가 강한 사람은 좀 폭력적인 남자를 많이 만나요.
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양기랑 강한 사람이 꼭 양기 강한 사람을 만나게 돼 있어요. 이런 거를 다 놓고 공부를 하는 게 되게 깊이 들어가면 공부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저는 깊이 들어가는 거 여러분들이 안 알았으면 하는 부분은 제가 간단하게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아, 귀문살, 귀문살, 엄마들이 귀문살이 뭐야? 점집 갔던 귀문살이래. 아, 이게 이거였구나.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저는 이 유튜브를 통해서 시청자분들한테 이거를 어떻게 몇 시간을 놓고 제가 공부를 해드릴 수가 없으니까 그걸 놓고 얘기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셔라 이 소리예요. 음.
마마님, 저는 음기가 강한가요? 양기가 강한가요?
본인은 뭐 같아요?
저는 음기.
그럼 됐네요. 맞아요. 음.